마음이 다급해져 가지고.
무조건 성공합니다. 알겠죠? 자, 딱 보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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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케이.
자, 이제 무조건 성공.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시작하자마자 저도 입 다물고 있을게요. 오빠 지금 팔백 명, 아, 천 명이 본다고 생각해.
천 명?
어.
쉽지 않은데?
<laughs> 천 명이 본다고 생각해.
<laughs> 그래, 어려운 애로 와라. 귀여워라. 아, 서서 오네. 오케이. 원래 돌던 방향대로 돌아야겠다. 여기서 대각 뛰고, 오케이. 어떤데?
와.
어떤데?
와, 오빠는 그냥 진짜 미친놈이야.
이지.
와, 진짜 레전드다. 진짜 저주헌팅이라 끝이, 끝이 안 나.
어, 그러면 여기도?
네네네네네.
근데 여기는 더 쉬운 게,
음.
여기는 그게 없음.
더 부딪히지.
고무고무가. 고무고무가 없어서, 고무고무 없으면 편하거든.
아.
이 고무고무 때문에 그걸 피하면서 도는 거거든, 교탁은? 그것까지 생각해서.
음.
그래서 너무 인코스로 돌면 바로 고무고무 당해서 죽는데, 그래서 내가 약간, 어, 내가 약간 둥글게 도는 게 그 고무고무 각까지 피해서 도는 거고, 여기는 그냥 인코스 돌면 돼서.
와, 그걸 다 계산해가지고.
아, 근데 이게 좀 긴장이 되네.
와.
이게 <laughs> 진짜 혼자 할 때랑 다르다. 나 손이 떨리는데? 나 왜 떨고 있니?
그럼. 아니, 근데 후레쉬라도 들고 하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아, 뭐 헤드캠으로 하니까 뭐 보이질 않아. 나도 뭐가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왜 이러는 걸까요?
와.
이게 왜 이러지? 정속으로 가야 쉽지! 이렇게 하면 오!
오!
그래도 아까보다 여유가 있어. 왜냐? 아까 고무고무가 있거든. 근데 여긴 고무고무가 없어서
와. 와.
못 잡아.
진짜 개무서워.
<laughs> 이거는 바로 그냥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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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 자, 그러면 이번에는 뭐 할까?
와.
아, 근데 여기가 가장 어렵긴 해.
응.
뺑뺑이 중에.
소파.
근데 이속이 지금, 아, 근데 이속은 솔직히, 솔직히 상관이 없어. 어, 이속은 상관이 없는데 이거 그냥 한번 해볼게.
응. 오케이. 어, 근데 진짜 심장 소리가 미치, 미칠 것 같아. 진짜로.
아, 이거 당기는 거였구나.
이게 저랑 할 때도 여기를 많이 돌긴 했어요, 오빠가. 근데 내가 오빠 시점을 못 봤잖아.
와, 씨, 미친, 미친 속도 뭐야?
뭐야? 어, 뭐야? 왜 저래?
야, 왜 뭐냐? 야, 나 벌써 스태미나 없는데.
레버넌트인가? 어, 스피드가 너무 없는데? 오.
어! 아, 꼈다. 아, 어, 어, 아, 발에 찧었어! 아, 발에 찧었어! 아, 내 발, 아!
<laughs> 너무 무서워. 야, 난 이게 무서워. 잡혀서 죽는 게.
아, 발에.
이거 레버넌트 맞아, 이거? 당겨, 당겨, 당겨.
아, 맞아.
아이고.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laughs>
한국인들 특 존나 밀어 그냥. 당기래도 어, 계속 밀어.
아, 이게 평범한 발소리구나.
어, 이번 어, 좀 빠른, 아, 좀 느린 것 같은데?
이게 느린 거야?
아닌가? 평발인가?
아닌가? 어, 느린 거 같기도 하고.
어, 평발, 어, 아니, 이건 느린 것 같아. 이게 지금 맵 없는 곳에서 약간 평발 느낌이라. 어, 저, 아니, 아니, 뭐야?
조졌다. Backstep 쳤다.
아니, 아니.
와, 나 맘, 진짜, 진짜! 이게 왜 는 거야? 왜 그래? 아, 왜 그러세요? 진짜 살려주세요. 왜 그러세요? 아, 나 이쪽 방향, 이쪽 방향 싫은데.
어, 됐다.
와, 아니 뭐야 이게?
스태미나 남는 거, 마지막에 남는 거. 어때, 어떤데? 어떤데, 어떤데?
와, 이게 뭐야 도대체?
여기가 가장 어려운 뱅뱅이. 아, 나 근데 해보고 싶은 게 있어.
뭔데?
아, 요즘 쇼츠가 삼 분으로 늘었더라.
어. 어.
삼 분 안에 깨, 깨기 어때?
어?
어?
삼 분 안에 깨기?
어, 삼 분 안에 깨서 쇼츠로 올려버리는 것도 괜찮은 것 같기도. 게임 한 판. 게임 한 판 쇼츠 어떤데?
와, 오빠 그건 내 전문이야.
오케이, 간다.
음, 오케이. 증거 하나 딱 찾고 바로 헌팅 봐야 되거든. 저는 참 다 옮길게.
Let's go, let's go.
타로 카드면 좀 그것도 또 사고긴 하고.
뭐 챙겨야 돼? 아, 뭐 많이 챙기면 좋겠지.
다 챙겼어.
많이 챙... <laughs> 책도 두 권 챙겨.
오케이. <clears throat> 들려봐.
I'm ready.
나도 들을게. 너랑 뭐야 오빠 뭐 들었지?
나 이엠에프 손자국 주파수.
오케이, writing 이렇게 들자.
오케이. 준비되면 열어주세요.
십자가는 안 챙겼어.
오케이.
백이라.
고고고고고고.
잠깐만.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시작 시작 시작.
아, 열림 시작, 열림 시작, 열림 시작.
Let's go let's go let's go.
오케이, 오케이. 얼른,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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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퓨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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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퓨즈.
퓨즈, 퓨즈? 퓨즈 없어. Where are you? Where are you? Where are you?
기본방을 빨리 찾아야 돼 이거.
Where are you? How old are you? How old are you? How old are you?
기본 온도 구에서 팔.
Are you angry? Are you friendly? What do you want? Is there ghost here? Is there spirit here? Anybody here? 문 열었다. 문, 문 어디야? 문 어디야? 문 어디야? 문 어디야?
문, 문.
문 어디야?
여기 여기 복도 여기 여기 현관 어 현관 어딘가 현 현관 어딘가?
멀었는데? 복, 복도, 복도? 한거 어딘가? 한거 어딘가? 그 방인가 보다. 그 방.
어 오빠 여기인 것 같은데?
그 방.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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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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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rb 안 보이고.
일단, 일단 손 안 보여. 손 안 보여. 손 안 보여. 손 안 보이고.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Are you here? Are you here? Are you here? Are you here?
잠깐만 잠깐만 writing.
Are you here? Are you here?
오케이 오케이 좋았다 좋았다.
Are you here? Are you here? 대답! Are you here? Are you here? Are you here?
어 지금 샤워실에 있어요.
야, 이거 왜 안 해주냐? Are you here? Are you here? Are you here? 어, 여기 있긴 합니다. Are you here? Are you here? Are you here? 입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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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김.
오빠 오빠 writing writing.
어, writing? 오케이, 잠깐만. Writing, writing, writing.
다 나왔어 다 나왔어 다 나왔어.
다 났어, 다 났어.
나 있었어.
이제 빨리 해.
Shade 제외 shade 제외.
Shade 제외? 오케이. 어, 그, 야, 그 뭐야? 그 뭐야? 그 뭐지? 그 모임?
그거 뭐야?
야, 바로 바로 헌팅, 바로 헌팅.
그러니까 헌팅 저주 아이템 뭐야?
원숭이 손, 원숭이 손, 원숭이 손.
원숭이 손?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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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laughs> 어, 원숭이 손? 어, 어, 해, 해줘, 해줘, 해줘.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뭐였지? 예, 주문 뭐였지?
어?
주문 잠깐만.
주, 주문? 여기 짜장면 한 그릇이요. 주문을 모른다. <laughs>
I wish to see the ghost. I wish to see the ghost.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야, 덤벼, 덤벼. 알겠다. 아, 유령 알겠다. 나 유령 알았어. 나, 내가 이제 내가 살면 되지. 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 봄 헤엄치다 다리 가수 앞다리 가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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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이거 몇 분 뻐겨야 되지? 작은 맵 삼십 초에 저주 아이템 썼으니까 오십 초. 나는 개똥벌레 친구가 없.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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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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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초 남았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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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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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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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고 뛰어 이거 먹어 뛰어 먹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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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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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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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말링 맞게 해주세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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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잠깐만 말링 맞게 해주세요.
근데 나도 마일링이라고 생각했어. 너무 안 들리더라고.
아, 오케이.
야. 와, 오빠 딱 삼 분이야. 딱 삼 분.
딱 삼 분이야?
딱 삼 분.
게임 요약. 어, 삼 분 이 초.
어.
오, 괜찮아. 괜찮아.
어, 재밌는데?
됐다. 쇼츠 됐다. <laughs>
<laughs> 쇼츠 됐다.
아, 됐어, 됐어.
와, 씨. 아, 이게 증거를 빨리 나오면, 증거가 빨리 나오면 더 빨리 할 수 있을 것 같아.
오, 그래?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간다.
오, Let's go. 치고?
뭐라고?
인정 띠?
뭐띠?
증거가, <laughs> 증거가 writing 치고는 되게 빨리 나왔다고.
어, 아, 아, 인정, 인정. 도와줬다, 도와줬어.
헌팅부터 보고 가는 거? 그건 조금.
바로 헌팅에서 나오는 유령이면 상관이 없는데 그게 아니게 되면 그 사이에 또 유령방 찾고 다시 증거 찾고 이렇게 하는 게 확실하게 하나를 체크해놓고 여기서 찾는 게 더 빠를 거예요. 어, 저주 헌팅이 또 길어가지고 이게 다 됐나?
Maybe?
이게 끝?
그러면 이엠에프랑 손자국이랑 봤어.
그리고 이거랑 이렇게. 오케이, 됐어. 잠깐만.
어, 어.
시작. Let's go.
오케이. Are you here? Are you here? 어, 거울이다. 잠깐 봐도 되잖아. 잠깐. 컴퓨터방, 컴퓨터방, 컴퓨터, 컴퓨터방, 컴퓨터방, 컴퓨터방.
봐도 돼, 봐도 돼, 봐도 돼. 오히려 보는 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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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Are you here? Are you here? 이거 누가 켰어? Are you here? 누가 켰어? 어, 얘가 켰다.
나 안 켰어. 나 안 켰어.
얘가 켰다. 손 없어, 손 없어, 손 없어.
오케이. 나 안 켰어. 나 안 켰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고.
Are you here? Are you here? Are you here? Are you here?
아, 증거가.
Are you here? Where are you? Where are you? Where are you? Where are you? 뭐야?
어, 물건 던졌어?
뭐지? 뭐야? 뭐 여러 개 던진 소리야. 자, 빨리 주세요. 증거 주세요. 증거 주세요. 증거 주세요. 증거 어디 있어요?
아, 유브이 확실히 없는지 봐봐. 더블 체크해야 돼. 오박될 수도 있어.
Double check. Double check. 오케이. Double check. 없어, 없어, 없어.
오케이, 좋았다.
Are you here? Are you here? Are you here? Where are you? 이제 뭐 해야 되지? Where are you? 아무도 안 주는데?
오빠, 이러면은 그냥 바로 헌팅 봐야 돼.
어, 바로 헌팅, 헌팅, 헌팅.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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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헌팅, 헌팅, 헌팅. Let's go, let's go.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이러면
어? 뭐라고?
빨리 걸게.
어? 뭐라고? 아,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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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깨라고, 깨라고, 깨라고.
빨리 걸게, 빨리 걸게. 일 분 사십 초, 일 분 삼십 초.
사십 초? 안 돼, 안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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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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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져. 후, 후, 왜 안 깨져, 이거? 나 평발. 굉장히 평발. 일어나. 일어나. 아, 뭐지? 왜 못 듣는 척하지? 내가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모르겠는데. <laughs> 어, 굉장히 몹시 평발이야.
오빠 평발이었어?
큰일 났네? 모르겠는데.
고려? 모를 땐, 모를 땐 고려.
오케이, 실패. 이러면 실패.
모를 땐 고려 아니야? 모를 땐 고려. 일단은
고려?
그냥 멀쩡한 애야. <laughs> 너무 멀쩡. 너무 멀쩡해. 와.
와, 이게 진짜 고려라고?
<laughs> Wow. Fantastic.
와, 역시 이게 맞아.
오!
모를 땐? <laughs> 왜?
삼 분 삼 초인데? 아까보다 일 초 늦었는데?
아, 이것도 성공이긴 하겠구나. 찍어도.
<laughs>
<laughs> 찍었어도.
맞췄잖아. 아, 맞췄잖아.
진짜.
저 맞췄어요.
어. 아, 근데 이건 감동이 없대.
<laughs> 감동이 없다고?
<laughs> 어, 나- 다시 가, 다시 가.
이게 더 어려운 건데? 오케이.
음.